내가 부르면 어떨까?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응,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비 오네. 비 오는데 고생했다. 비가 그만.
지금까지 포기치 않고 음악을 해왔던 자신의 가치를 세상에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네마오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항상
정말 경의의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안아봅시다 나의 친구여.
와, 친구요, 친구요.
하나뿐인 나의 친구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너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주고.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 아는 사람아.
근데 나는 어떻게 저걸 하고 있냐 벌써. 저렇게 반땡이 부었냐. 응? 응? 계속 오락을 하고 있어 벌써. 응? 그죠?
아우, 야야야, 어떡하냐.
진하다.
조성모, 장민호, 포에버!
Thank you.
안아주세요. 안아봅시다, 나의 친구여.
아, 진해. 진하다, 진해. 남자들의 우정이 진하다.
오늘 이후로 아마 이 두 남자는 진한 우정이 생길 거예요.
아우, 브로맨스.
어, 브로맨.
네, 어떻게 보면 제가 더 왜 민호 씨의 그 성공을 더 응원했고 또 반가워하느냐는 나랑 딱 반대예요.
어, 어,
나는 민호 씨가 구십칠 년도 데뷔, 구십팔 년도 데뷔고 나는 그해 이제 여러분들께 사, 사랑을 받기 시작했고, 민호 씨는 지금 이 시간 동안
어. 대상을 받고.
오래 참으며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 저는 정말 높이 사거든요. 저도 이제 와서 또 이제 제가 그만큼 활동을 많이 한 만큼 지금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그죠? 지금 저는 시작이 아니라 이제 내려온 경우인데 배우는 바가 있어요. 아, 나도 또 민호 씨처럼 또 그렇게 견디고 버티고 힘을 내야지. 왜 음악을 사랑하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버틸 수가 없거든요.
대박,
근데 민호 씨도 이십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금 이 시간이 될 때까지 음악을 사랑해서 버텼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음악을 그만큼 사랑하니까 나도 장민호처럼 잘 또 버텨서 또 어느 날 여러분들께 또 좋은 곡 한 곡 선사해드려야겠다. 이런 또 힘이 생기는 거예요.
기다립니다.
예.
진짜로 우리.
아, 형님 노래 한 곡. 그럼 형님 오신 김에 트로트 하나 더 불러주세요.
어, 그건 좀 이상하다. 어. 그래, 오신 김에.
그래, 오늘 제대로다.
뭐, 뭘.